구약에 여러 선지자들이 있지만 오늘 본문을 기록한 학개 선지자는 좀 독특한 사람이에요. 학개서는 2장 그리고 총 다 해서 38절밖에 되지 않는 아주 짧은 기록이지만 선지자로서는 드물게 짧은 기간 내에 열매를 거두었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성과를 냈던 사람인 거죠. 1장 1절을 보시면 다리오 왕 제2년 여섯째 달 초하루에 하나님의 말씀이 학개에게 임해서 말씀을 전달했다, 이렇게 얘기해요. 무슨 말씀을 전달했습니까? 성전을 재건하라고 하는 말씀이었어요. 왜 성전을 재건하라고 했을까? 재건이라는 말은 다시 세우다라는 뜻인데 왜 성전을 재건하라고 했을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었죠. 에스라서를 보면 약 5만 명쯤 되는 사람들이 포로에 잡혀갔다가 약 한 5만 명쯤 되는 사람들이 다시 고향으로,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어요. 상당히 그러니까 많은 인원이 고향으로 돌아온 것이죠. 돌아온 사람들은 돌아와서 제일 먼저 무엇을 했는가? 전쟁으로 무너져 내려 있던 성전을 다시 세우는 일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외부에 여러 방해가 있었어요. 근데 외부에 여러 방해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멈추지 않고 성전을 계속해서 다시 세웠으면 좋았을 텐데 그러지 않고 안타깝게도 외부의 공격, 외부의 방해들 때문에 그만 멈춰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성전을 다시 세우다가 멈추어버린 기간이 벌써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났냐면 거의 한 20년쯤 시간이 지나버렸어요. 한 20년쯤. 여러분은 아직 20년 살아본 그 친구들이 없을 테니까 사실 잘 모를 수도 있겠지만 20년, 목사님에게 한 20년 전 하면 대학교, 군대 가기 전에 막 대학교 시절, 풋풋하던 그 시절인데 그 시절 20년 전이면 기억나는 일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는 것 같아요. 좀 즐거운 일들, 또 아름다웠던 추억들, 이런 여러 가지 기억들이 있기는 하지만 생생하게 막 남아있는 기억들은 별로 없어요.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냐면 20년이라는 세월이 지나면 이미 그 삶이 이미 익숙해지고 옛날의 기억들이 이제는 잘 기억나지 않아서, 그러니까 성전을 재건하려고 했던 그 처음, 포로에서 돌아왔던 그 처음 마음들, 생각들, 이런 것들이 이미 저만치 멀어져 버렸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동안 하나님을 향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은 성전 재건이 멈춘 것처럼 완전히 멈추어 있었어요. 포로로 잡혀갔다가 다시 돌아와서 폐허가 된 곳에서 아무것도 없는 상황에, 우리나라도 전쟁 이후에 정말 못 살고 힘들었잖아요. 먹을 것도 없고. 우린 잘 모르지만, 저도 잘 몰라요. 그 세대가 아니니까. 그러나 역사의 기록들, 사진들 이런 것들을 보았을 때는 정말 너무너무 힘들었다고, 아무것도 없었다고 그렇게 기록되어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죠. 마찬가지로 포로로 잡혀갔다가 다시 돌아와서 폐허가 되어 있는 곳에서 아무것도 없는 상황에서 성전을 재건한다라고 하는 것은 생각해보면 정말 결코 쉬운 일은 아니었을 거라 생각합니다. 더욱이 이전에 보았던 성전이 솔로몬이 지었던 그 성전인데, 그 성전은 무척이나 화려한 건축물이었기 때문에 그 성전을 보았던 사람들이라고 한다면 성전 하면, 성전이라는 생각을 하면 어느 정도 수준 이상의 건축물을 생각할 것이기 때문에 더더욱 성전을 다시 세우는 일은 쉽지 않았을 거예요. 그냥 뭐 판자로 이렇게 조그맣게 그냥 그 예배할 수 있는 공간만 만든다고 한다면, 그냥 보이는 곳에 아, 이것이 성전이다 라고 말할 수 있을 만큼만 짓는다고 한다면 모르겠지만, 이전에 성전은 어떤 크기이고 어떠한 것들로 그 안을 다 장식하고 했던 것들을 다 기억하는 사람들이라고 한다면, 아, 우리가 성전을 지으려면 어느 정도 이 이상 수준을 맞추어야지라고 하는 생각이 이미 그 안에 있기 때문에 그냥 짓기가 쉽지 않았다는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도 말씀하셨고 또 사도행전에서 만나는 스데반 집사님의 입을 통해서도 어떻게 말씀하셨습니까? 지극히 높으신 이는 손으로 지은 곳에 계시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육체를 가지고 계신 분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처럼 이런 육체를 가지고 있는 분이 아니기 때문에 공간 안에 들어가시지 않고 공간 안에 한계가 있는 그 안에 들어가 계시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절대로 으리으리한 건물 자체를 바라시는 것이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무엇을 원하셔서 성전을 재건하라 라고 말씀하셨을까? 바로 그 성전으로 나아오는 우리를 원하시는 것이죠. 우리와의 관계, 우리와의 교제를 그 성전에서 맺어가기를 원하셨던 거예요. 우리를 만나고 싶어 하시고 우리와 교제하고 싶어 하셔서 그 교제의 장으로서, 만남의 장으로서의 성전을 하나님께서는 다시 세우라고 말씀하셨던 거죠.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들에게 으리으리한 건물을 원하시는 것은 아니었지만 왜 성전을 지으라고 하셨다고 그랬어요? 그곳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하기 위해서. 성전이 어떠한 곳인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그 방금 얘기 드렸던 하나님이 성전을 통해 우리를 만나시고자 한다라는 의미를 더 확실하게 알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와서 이집트에서 나와서 사막에서 생활을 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성막을 세우라, 회막을 세워라 이렇게 얘기했었어요. 그때야말로 이제 어떤 돌이나 딱딱한 건축물이 아닌 그야말로 천막이었죠. 왜냐하면 사막에서는 살 때 어느 한 곳에 정착해서 살지 않고 오늘은 이곳에서 내일은 또 저만치 걸어가서 저쪽에서 생활을 해야 하기 때문에 그때그때마다 이 성막, 회막, 하나님과 만나는 장소를 옮겨야 했기 때문에 천막을 쳐서 성막을 이루었었어요. 하나님께서는 그 성막을 세우게 하시고 그곳에서 하나님께 제사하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받아주시고 하나님 앞에 나온 이들의, 하나님의 백성들의 죄를 용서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증거로 하나님의 영광을 구름으로 보여주셨었죠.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말 말할 수 없는 감격을 맛보았어요. 어떤 감격을 맛보았을까요? 하나님이 지금 우리와 함께 계신다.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와 함께 계시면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셨다 라고 하는 것을 눈으로 확인할 수 있었기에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그 은혜로 인해서 정말 감격스러운 경험을 하게 되었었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하나님께서 나의 죄를 용서하셨다. 맞습니다, 여러분. 성전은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과 함께 계신다라고 하는 것을 눈에 보이도록 표현하신 거예요. 그리고 죄인은 하나님과 함께 할 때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죄를 용서받고 죄를 버리고 거룩한 백성으로 하루하루 변화되어져 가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자기 백성들과 만나시고 그들과 교제하시고 그들을 용서하시고 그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허락해 주시는 성전을 짓게 하셨던 거예요. 그런데 이런 성전이, 이런 성막이 훗날에 어떻게 변화됐습니까? 어떻게 바뀌었어요? 좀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어떻게 변질이 되었습니까? 그곳에서 장사하고 다른 이들을 속이고 이용하여 자신의 욕심을 채우고 더 채우기 위해 계획적으로 그리고 조직적으로 악한 일을 도모하는 그런 강도의 소굴이 되어버렸다라고 성경이 얘기하죠. 이제는 누구도 이 성전을 보면서 하나님이 우리와 같이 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인식하기보다는, 깨닫기보다는 하나님이 그곳에만 계시다라고 말했던 종교 지도자들의 거짓말에 속아서 어쩔 수 없이 꼭 그곳에 가야만 했고, 갈 때마다, 한 번 갈 때마다 굉장히 큰 경제적인 손실과 시간이나 여러 가지 것들을 손해를 봤어야 했어요. 그저 경제적인 손실이나 뭐 이런 것들이 아까워서 하는 말이 아니라 그 경제적인 손실이 다름 아닌 악한 이들의 욕심을 채우기 위한 수단으로 사용되었기 때문에 안타까운 것이죠. 그러한 수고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온전히 사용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과는 동떨어져서 사람들의 욕심만을 채우는 수단으로 악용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성전에 가도 더 이상 하나님이 우리와 같이 계시다라고 하는 감격을 맛볼 수 없었고요. 대신 내가 쌓은 공로의 탑, 교만의 탑, 내가 하나님께 이만큼 해드렸다, 내가 이만큼 정성을 하나님 앞에 쌓았다 라고 하는 헛된 행위에만 열을 올리기 바빴던 것이죠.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하나님께서 무엇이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너희가 내 성전에 뜰만 밟는구나. 마음이 없는 피의 제사, 그 피 냄새가 내게는 참으로 참을 수 없는 역겨운 것이 되는구나. 너희들이 성전에 와서 나를 만나지 않고 나와 교제하지 않고 성전에 뜰만 밟고 가는구나. 교회에 왔다라고 하고 가는구나. 얼굴 도장만 찍고 가는구나 라는 것이죠. 이렇게 어지러운 상황을 말끔하게 정리하신 분이 한 분 계십니다. 누굴까요? 바로 우리 예수님이시죠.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 탄생하실 때 천사들이 무엇라고 말했나요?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우리 예수님이 임마누엘이다라고 하시죠. 임마누엘의 뜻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빌립이 예수님께 이렇게 물어봤었어요. 주여, 우리에게 하나님 아버지를 속 시원하게 한번 좀 보여주십시오. 시원하게 좀 보여주십시오. 그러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사람들의 의심이나 여러 가지 의문들을 한 방에 불식시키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얘기했을 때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하셨죠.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었는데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본 것이나 다름이 없는데 어떻게 너는 내게 아버지를 또 보여달라고 말하고 있니? 너는 지금 나를 보면서 아버지를 보고 있으면서도 어떻게 아버지를 또 보여달라고 나한테 얘기하고 있니? 라고 안타까운 마음을 전하셨어요. 우리가 예수님을 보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어야 해요. 왜요? 그 예수님의 이름이 임마누엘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이름은 이분이 어떠한 분인지를 나타내 보여주려고 일부러 천사가 그렇게 말한 거예요. 그 뜻이 무엇이라고 그랬습니까? 임, 뭐뭐와 함께, 마누, 우리와, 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 증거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저 멀리에, 지금 우리는 하나님을 눈으로 볼 수 없고 손으로 만져볼 수 없어서 지금 우리 곁에 계시지 않는 것 같고, 마치 지금 여러분은 여러분의 집에 있고 혹시 여러분이 있는 그곳에 있고 저는 여기 지금 서대문 동산교회 우리 중고등부 예배실에 있는 것처럼 떨어져 있는 것 같이 느껴지지만 하나님은 그러시지 않잖아요, 사실. 그런데 그것을 우리는 사실 눈으로 보지 못하고 손으로 만져보지 못하면 잘 알지 못해요. 잘 믿지 못해요. 그래서 하나님은 저 멀리 있는 분이 아니라 우리와 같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 주시기 위해 진짜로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와 같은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 옛날 성막과 성전을 통해 알려주시던 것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고 하는 사실, 그 사실을 알려주셨던 것을 이제 아들 예수님을 통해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신다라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2장에서 보면 성전을 깨끗하게, 성전에 들리셔서 성전의 어지러운 성전을 막 정리하시면서 유대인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이 성전을 헐어버려라. 그러면 내가 3일 만에 다시 이 성전을 세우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근데 사람들은 많은 사람들의 피와 땀으로 성전을 46년 동안 지어왔는데 그 46년 동안 지은 우리들의 자랑이고 우리의 자부심인 성전을 네가 어떻게 3일 만에 다시 세우겠다라고 말하느냐라고 예수님을 비웃었고 예수님을 모욕했었죠. 예수님의 말씀은 그 건물로서의 성전을 다시 3일 만에 세우시겠다라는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을 보여주는 성전된 자신을 가리켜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3일 만에 성전인 자신의 몸을 부활하여 다시 일으켜 세우시겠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계셨던 것이죠.
우리 예수님께서 친히 성전의 역할을 하셨기 때문에, 진짜 성전은 예수님이기 때문에, 이 말이 조금 이해하기 어렵다면 하나님은 성전, 성막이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이 우리와 같이 계신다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시려고 만들었다 그랬잖아요. 근데 그 성막과 회막은 그 의미를 가르쳐 주기 위해서이기도 하지만 실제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우리 중에 오실 것을 예언하는 의미로, 예고하는 것으로 주시기도 하셨다는 거죠. 그러니까 자주 여러분들에게 예를 들어서 말해 주는 것처럼 영화의 예고편을 보는 것은 본편을 기대하게 하는 마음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그런데 영화가 굉장히 재미있는 영화의 예고편을 보고 와, 저 영화 진짜 재밌겠다. 나 저 영화 개봉하면 꼭 가서 극장 가서 봐야지 라고 했어요. 마음을 먹었어요. 그런데 실제로 그 영화가 개봉을 했습니다. 근데 그 영화를 보러 가지 않고 계속해서 예고편만 보고 있는 거예요. 우와, 이 영화 진짜 재밌다. 우와, 이 영화 진짜 재밌겠다 라고 하면서 예고편만 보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어리석은 일입니까? 그것과 같은 것이죠. 성전, 하나님이 우리와 같이 계시다라고 하는 진짜 성전 예수님을 보면서도 예수님이 아닌 건물로서의 성전만을 보고 있다고 하면 그것은 영화의 예고편만을 보고 본편을 보지 않는 어리석음과 똑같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 외에 다른 어떤 것으로도 성전을 대신할 수 없고요. 고린도전서 3장 16절의 말씀처럼 성령께서 우리 안에 이제 계시기 때문에 예수님의 약속대로 우리 안에 찾아오신 성령 하나님 때문에 우리를 통해 하나님을 온 세상에 보여주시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 우리 각자가, 저와 여러분 각자 각자가 하나님의 성전이 된 것입니다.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이 예배당, 이 건물, 이거는 성전 아닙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시 오늘 본문으로 돌아와서 하나님께서 바벨론에서 귀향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치적으로 그리고 자신들의 경제적인 형편 등으로 어려워서 약 20년 동안 멈추었던 성전 건축, 재건을 다시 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왜 그랬다 그랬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해주시려고요. 20년 동안 멈추어 있으면서 하나님과의 관계도 멈추어 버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금 하나님은 야, 나는 지금도 너희와 같이 있다 라고 하는 것을 계속해서 말씀하고 싶으시고 성전을 통해 그들과 계속해서 교제를 나누고 싶어 하셔서요.
그들의 성전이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자신들과 같이 계시다라고 하는 인식이 차츰 흐려졌던 그 백성들이 이제는 그동안 20년 동안 많은 씨앗을 뿌리고 살았어도 수확을 많이 거두지 못하고 먹을지라도 배부르지 못했고 아무리 마셔도 갈증이 해소되지 않았으며 입어도 따뜻하지 못하게 지냈고 일꾼이 삯을 받아도 밑빠진 독에 물을 붓는 것처럼 돈이 줄줄줄줄 새서 수중에는 단 한 푼도 남지 않았다라고 얘기해요. 무슨 얘기입니까? 하나님이 없는 그들의 삶은 그 어떤 것으로도 만족을 얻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동안 너희들의 삶이 어땠니? 많이 뿌릴지라도 수확이 적고 많이 먹을지라도 배부르지 못했고 아무리 마셔도 갈증이 해소되지 않았고 아무리 겹겹이 따뜻하게 옷을 껴 입어도 따뜻하지 못했고 일꾼이 삯을 받아도 월급을 많이 받아와도 밑빠진 독에 물을 붓는 것처럼 줄줄줄 돈이 새서 한 푼도 너희 수중에 남지 않았잖니? 왜 그런 것 같아? 내가 너희들과 함께 있는 것, 너희들의 삶은 내가 너희와 함께 있는 것을 알지 못하면, 너희가 나와 함께 하지 않으면 그럴 수밖에 없는 거야. 만족이라는 것이 있을 수 없는 거야 라고 하나님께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런 학개의 선포, 학개의 말씀이, 이 하나님의 말씀이 드디어 이스라엘 백성들과 지도자들의 마음을 움직였대요. 오늘 보면 12절 말씀 보세요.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와 남은 모든 백성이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와 선지자 학개의 말을 들었으니 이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보내셨음이라. 백성이 다 여호와를 경외하매. 15절 말씀도 보면 이때가 언제라고 하냐면 고레스 왕 2년 6월 24일이래요. 그러니까 처음 1절에서 어떻게 얘기합니까? 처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한 때가 6월 첫날이었으니까 20여일 후에 사람들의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사람들의 마음이 변하기 시작한 거예요. 백성들의 마음뿐만 아니라 그들의 지도자들의 마음도 변하기 시작했대요. 원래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도자들은 그 백성들의 신앙 교육을 할 의무가 있었던 사람들이잖아요. 그런데 그들은 그런 의무를 다하지 않고 오히려 백성들을 더 괴롭히고 잘못된 것을 가르치고 있었던 것이죠. 왜 그랬습니까? 자신들이 누리고 있던 윤택한 삶을 잃어버리게 될까 봐 그랬었어요. 본문의 표현대로라면 판벽한 집이 날아가 버릴까 봐 그랬던 것이죠. 원래 소시민들보다 힘있고 능력있고 권력 가진 사람들이 마음이 더 단단해서 돌아서기가 어려운 거예요.
잃을 게 없는 사람보다 잃을 게 많은 사람들이 더 마음이 굳어 있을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런데 지금 그들까지 다 하나님께로 마음이 돌아섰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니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난 것이죠. 그 일이 어떻게 가능했는가? 하나님의 말씀으로요. 어떤 내용의 말씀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같이 계시다라고 하는 말씀이요. 20여 년 동안 멀어져 버리고 아득해져 버렸던 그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 20여일 만에 하나님께로 돌아서게 되었던 거예요. 자, 사랑하는 중고등부 여러분, 이제는 더 이상 눈에 보이는 건물로서의 성전은 없어요. 옛날 그 성전은 하나님이 우리와 같이 계시다라고 하는 증거인 그리스도 예수님을 보여주려고 세웠던 것인데, 이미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고 하는 사실을 확실하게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성전의 실체이신 예수님을 보았기 때문에 더 이상 건물로서의 성전은 필요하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은 예루살렘에도 성전이 없어요. 그렇죠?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을 보면서, 성경을 통해 그리스도이신 나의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보면서 하나님이 우리와 나와 같이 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합시다. 하나님이 우리와 같이 계시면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와 교제하고 싶어 하시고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거룩하게 변화시키고 계셔요. 말씀을 통해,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심을 단 한순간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를 성전 삼으신 우리 주님의 뜻에 따라 온 세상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심을 보여주는 성전으로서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